주어진 다항식이 a의 제곱 플러스 혹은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면 이렇게 완전 제곱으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다항식을 a에 관한 2차 항, 1차 항, 그리고 상수항으로 정리해보면 1차 항인 a의 계수는 2b고 상수항은 b의 제곱이므로 1차 항의 계수 안에 숨어있는 b값을 찾아낼 수만 있다면 상수항에 알맞은 수를 바로 구해낼 수가 있겠죠. 자, 1차 항의 계수를 2로 나눠주면 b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식이 완전제곱식이 되도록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넣어라. 1차 항의 계수 16을 2로 나누면 8이죠. 8의 제곱은 64입니다.